자, 반갑습니다. 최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판매할 차량을 직접 타고 시운전 중인데요. 이번 차량은 센터 fascia만 봐도 어떤 차량인지 알겠죠? 바로 아반떼 AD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아반떼 AD가 아니고 연료가 좀 다릅니다. 연료가 LPG 연료를 사용하는 준중형 아반떼 AD를 준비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국내에서 준중형 차 중에는 연비가 가장 잘 나오는 차 아니다. 국내에 있는 차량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연비 좋은 차를 뽑으라면 무조건 아반떼 AD가 상위 순위를 차지합니다. 그 중에서도 LPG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진짜 어렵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어떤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냐면 시내 주행보다는 좀 장거리 위주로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 그러면은 아반떼 AD LPG가 진짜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뭐 세금도 좀 작게 나올 뿐더러 가솔린에 비해서 유류값도 좀 저렴하죠. 한 500원, 600원 차이 나나요, 지금? 아마 600원 이상 차이 날 겁니다, 리터당. 그렇기 때문에 유류비가 조금 고민이신 분들, 연비 좋은 차량에 찾으신 분들은 이번 차량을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차량 설명 간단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자, 오늘 판매할 차량은 아반떼 AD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등급은 스타일 등급인데 좀 낮은 등급이에요. LPG는 두 가지 등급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좀 낮은 등급 준비했습니다. 연식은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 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외판 부위 교체는 없는데요. 판금이 몇 군데 들어갔지만 앞에 스티커 보이세요? 저 스티커 어떤 거냐면 엔카에서 보증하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걸 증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 판금은 세 군데가 들어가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요. 판매되는 금액은 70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아반떼 AD를 700만원에 구입한다. 그것도 7만 킬로짜리 아반떼 AD를, 그것도 경제적인 LPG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죠. 자, 옵션은 약간 떨어집니다. 스타일 등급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떤 불편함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버튼 시동은 없습니다. 대신에 키를 꽂고 돌린다는 거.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니에요. 1, 2, 3, 4단을 돌려야 된다는 거. 트렁크를 열 때는 캐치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열 때는 캐치 버튼을 당겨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있는데 매립이 안 돼 있고 거치가 돼 있다는 거, 뭐 이런 소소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모든 아반떼 AD에 들어간 안전사항 옵션이나 편의사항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속 주행장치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에어백은 무려 7개가 있습니다. 사이드 커튼, 듀얼 에어백 포함해서 무릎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고요. 안전사항 옵션인 차체 제어 장치나 긴급 제동 알림 시스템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즉 편의상 옵션만 약간 불편할 뿐이지 다른 아반떼 AD에 들어가는 안전사항 옵션은 싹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이 없다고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아반떼 AD를 들고 카센터로 갈 건데요. 하체 상태도 볼 거고요. 7만 킬로지만 하체는 깨끗한지, 또 구입하면 어떤 소모품을 어떻게 교체해야 되고 얼만큼의 비용이 들어가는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카센터로 출발해 볼게요.
자, 7만 킬로 탄 아반떼 AD LPG 차량입니다. 하체 한번 볼게요. 우선 뒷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하체는 부식이 없네요. 쇼바 터닝도 없고 스프링 괜찮고요. 원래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빈 공간에 연료 탱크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LPG 차량이라서 LPG 가스통은 트렁크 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에 연료 필터가 있죠. 연료 필터 한번 교체를 하셨습니다. 보통 한 10만 킬로도 교체하는데 좀 일찍 교체하셨네요. 연료 필터 교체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 쭉 이동하면 엔진 미션 보이고요. 자, 엔진 상부 쪽에서부터 타고 흘렀던 오일 흔적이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고 아래쪽에도 흘러내린 흔적 없죠. 엔진하고 미션 사이에 리데나 쪽에도 누유 흔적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는 뒷 타이어보다 좀 더 많이 남았네요. 한 60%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휠이 철 휠입니다. 이게 가장 낮은 스타일 등급이라서 철로 된 휠이 들어가 있고요. 플라스틱 커버만 씌워져 있는 상태네요. 자, 오일팬 옆에 연료 필터 있는데 연료 필터에 스티커가 아직 쌩쌩하죠. 엔진 오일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소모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올라가 설명드릴게요. 자, 엔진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가 엔진이죠. 옆에가 미션이 붙어 있고요. 엔진은 1.6 LPG 엔진이 당연히 들어있겠죠. 자, 우선 엔진 오일의 에어클리너 상태 보니까 한 2, 30km 더 타시고 교체 받으시면 됩니다. 위에 배터리 있는데 배터리 2020년도에 만들어진 배터리입니다. 이것도 한 3년 정도 더 쓰실 것 같고요. 브레이크 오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말은 브레이크 라이닝이 거의 새 거란 뜻이죠. 자, 색깔도 괜찮네요. 브레이크 오일은 한 4만 킬로 더 타시고 교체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자, 부동액 색깔도 좋고 양도 충분하거든요. 부동액도 교체할 필요는 없고요. 자, 엔진 측면에 벨트가 있는데 보통 바깥 벨트는 10만 킬로에서 12만 킬로 교체 주기거든요. 이 차량은 아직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셨고, 자, 그 아래쪽에 워터 펌프는 풀리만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네요. 그 밑에 에어컨 컴프레셔 한번 교체 받으셨습니다. 위에 그 홀로그램 스티커 붙어져 있죠. 그래서 이 차량은 7만 킬로 전에 에어컨 컴프레셔 교체했고, 그 다음에 풀리 한번 교체 받았던 차량입니다. 아마 소리 나서 그렇고 에어컨 컴프레셔는 망가져서 교체를 받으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구입하시면은 엔진 오일은 한 3,000km 더 타시고 교체받고, 나머지 오일이나 부품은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0만 킬로 정도 되면 그때 정비를 받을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점검했던 것처럼 뭐 타이어나 아니면 내부 소모품 굉장히 깨끗하죠. 자, 차량은 은색 차량이고요. 은색 차 하면은 가장 큰 장점이 관리가 편하다. 흰색 검은색보다는 비 오거나 먼지가 많은 날에도 은색은 은색입니다. 더럽다는 생각이 안 들죠. 자, 트렁크는 도어 캐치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열어야 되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LPG 가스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 수납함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고요. 물이 고였는지 한번 볼게요. 물 고임도 없고 사고 흔적도 없습니다. 깔끔하죠? 자, 이제 실내 옵션이랑 상태 설명 드릴 건데요. 우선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꽂고 돌린 다음에 LPI 버튼이 약간 꺼지면 그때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그죠? 시동 소리 좋고요. 자, 주행거리는 딱 70,722km 주행했습니다. 자, RPM 고정 잘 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은 거치로 되어 있는데 터치하면은 내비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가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자, 위쪽에는 블랙박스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오디오, 그 다음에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차량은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이 없어요. 대신에 에어백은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정속주행장치 크루즈 컨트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약간 사용하기 불편할 뿐이지 부족함이 많은 <laughs> 차량입니다. 자, 이제 총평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700만원에 판매 중인 아반떼 AD LPG 차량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16년식에 7만 킬로 주행했고 외판 부위 판금이 있지만 교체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자, 옵션이 약간 부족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부족할 뿐이지 내비게이션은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 그걸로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합니다. 자, 연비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연비는 LPG 치고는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터당 11.2km 정도 주행 가능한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소나타가 한 8, 9km 정도 나오고요. 소나타보다 약간 큰 그랜저 LPG가 한 6, 7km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준중형 LPG라서 11.2km 정도 나옵니다. 근데 리터당 LPG 가격은 지금 900원대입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괜찮다는 거죠. 장거리 하면 아반떼 디젤도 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아반떼 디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뭡니까? 저압 EGR 사용하기 때문에 DPF를 포함해서 EGR, 인젝터, 뭐 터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고장나게 돼 있습니다. 저압 EGR이 그래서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차라리 연비가 괜찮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아반떼 종류로는 디젤보다는 LPG가 훨씬 더 낫다는 거. 자, 동급의 휘발유보다는 중고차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700만원대에 저렴하고 경제적인 차를 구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또 아까 하체 보셨잖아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 자, 구입은 탁송으로도 가능하니까 집 앞에서 편안하게 차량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 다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믿고 한번 거래해 주십시오. 자, 차파는 최부장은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